완전한 진리 칠 장 다윈주의의 보편화 현상. 칠 장에서는 생물학의 이론으로 출발한 다윈의 진화론이 어떻게 전반적인 자연주의 세계관을 위한 과학적 후원자 역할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윈주의자들은 진화론을 생명의 기원이나 종의 분화를 설명하는 이론을 넘어서 사회문화적인 모든 이슈에 적용하려고 합니다. 사회생물학이니 진화심리학, 진화법학이니 한 것들을 통해 세상의 모든 것을 진화라는 관점에서 설명해 보려고 시도하는 것이죠. 그들은 인간의 도덕과 윤리의 근원을 디엔에이를 후손에 길이 남기고자 하는 이기적인 유전자의 속임수에 불과하다고 하거나 현재까지 남아있는 인간의 행동 양식은 뭔가 다 유용하기 때문에 자연의 선택을 받아 여전히 존재하게 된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런 진화론적 윤리관을 현실에 적용하게 되면 강간은 강한 수컷의 유전자 확산을 위한 기제로, 유아를 살해하는 것은 강한 자손만을 남기려는 유익한 진화론적 적응일지도 모른다는 과격한 주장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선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없고 그저 유전자가 그렇게 진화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의 문화와 생활 양식으로 드러나고 있다고 주장하는 진화론자들조차도 자신들의 선택과 판단만큼은 유전자의 강제력에서 벗어나 온전히 이성의 힘으로 진리를 말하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참 어이가 없는 일이죠. 마치 그들의 이성은 진화의 도상에 있지 않은 초월적인 능력을 지니고 있는 것처럼 믿으면서 다른 사람들은 그저 유전자의 꼭두각시에 불과하다고 하니 말입니다. 다윈주의라는 거대한 자연주의 철학에 대항하는 유일한 길은 그와 똑같은 포괄적이고 원대한 힘을 가진 기독교 세계관을 정립하는 것이라고 아브라함 카이퍼는 말했습니다. 젊은이들이 대학에 가려고 집을 떠나기 전에 그들에게 기독교가 종교적인 진리일 뿐만 아니라 모든 실제에 관한 진리임을 가르쳐 미리 준비시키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세계관 교육은 바로 각 가정의 식탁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세계관이 우리가 설명하려는 보다 큰 실제에 들어맞지 않을 경우 어느 지점에 이르면 더 이상 그것을 따를 수 없음을 알게 된다. 그런 세계관은 세계를 항해하는데 유용한 안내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씨에스 루이스의 글을 인용해보자. 그리스도인과 유물론자는 각각 우주에 대한 다른 신념을 품고 있다. 둘이 다 옳을 수는 없다. 잘못된 편이 실제 우주에 적합하지 않은 방식으로 행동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진화심리학의 옹호론자들을 향해 당신의 이론의 기초에서는 일관성 있게 살 수 없다고 지적하는 것은 그 이론에 대한 강력한 비판이 아닐 수 없다.
어느 지점에 이르면 그들은 실제 우주에 맞지 않는 방식으로 행동하기 때문에 현실에 부딪히게 된다. 그리고 그 결과가 너무 고통스러우면 자기 유전자들에게 호수에 뛰어들라고 한다. 그리고는 주관적으로나마 인간의 가치관이 아직도 인정되는 상층부로 도약을 감행한다.